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복음tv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출애굽기 삼십사 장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칠일 오후 세 시 오십팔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내일은 복된 주일입니다. 오늘 토요일이거든요. 내일 주일날, 아, 주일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이 넘칠 것을 선포합니다. 내일도 주님을 기대하면 됩니다. 어, 이제 우리가 삼십사 장은 네 번째 산에 올라간 걸로 보자 그랬습니다. 꼭 네 번만 올라간 게 아닙니다. 보면 열 번 가까이 이렇게 이상으로 올라간 걸로 그런, 어, 자잘하게 이렇게 기록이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다 보면 어려워서 못 봐요. 외우기도 힘들고. 그래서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등정이다. 일 차 때는 어떻게, 여기 중요합니다. 어떻게 기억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구원을 기억하기를 원하시고, 두 번째는요 십계명을 주시죠. 어, 또 삼 대 절기를 주시고, 세 번째는 돌판을 주면서 성막을 지을 것을 말씀했습니다. 네 번째는 돌판을 깨뜨리고 나서, 어, 이제 다시, 에, 돌판을 새겨주는, 어, 돌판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삼십사 장을 함께 하겠습니다. 자, 삼십사 장, 어, 우리 일 절부터 읽으면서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어라. 어, 네가 깨뜨린 처음 판에 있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그랬습니다. 어, 이 돌판을 처음 것과 같이 너가 만들으랍니다. 여러분, 율법을 우리 주님이 이제 깨뜨린 것을 다시 우리에게, 우리는 깨뜨렸지만 주님이 완성시키시거든요. 그 완성시키는 그것을 받아들이는 일을 너가 마음을 다듬고 마음에 주님을 모셔라 하는 이와, 이와 같은 의미로 우리가 보면 되겠습니다. 처음 있던 말 그대로 그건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돌판은 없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율법은 영원하고 함께하는 거죠. 저희들과. 자, 두 번째 이 절에 보겠습니다. 아침까지 준비하고 아침에 시내산에 올라. 하나님이 시내산에 올라오라고 말씀합니다. 산 꼭대기에서, 어, 내가 내게 보이되 산 꼭대기까지 오랍니다. 시내산 산 꼭대기. 이야, 산 꼭대기에서 만나자입니다. 아무도 너와 함께 오르지 말며 온 산에 아무것도 나타나지 못하게 하고 양과 소도 산 앞에서 먹지 못하게 하라. 왜, 왜 하나님이 계신 곳에 올라오면요 다 죽기 때문에. 사랑의 음성입니다. 이게 아무도 올라오지 말 못하게 하라. 올라오면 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 절입니다. 모세가 돌판 둘을 처음과 같이 각각 만들고 아침 일찍 일어나 그 돌판, 어, 두 돌판을 손에 들고 여호와의 명령대로 시내 산에 올라가니 산 꼭대기에 올라가니 오 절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자. 자, 여기 좀 유념해 봅시다. 함께, 그와 함께. 어, 우리, 우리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시고 함께 하면서 뭐 합니까? 여호와 이름을 선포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합니다. 다시 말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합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이름의 선포가, 아, 이제 삼십사 장에 있다는 겁니다. 자, 여호와께서 그 앞에 지나시며, 자, 이제 어떻게 선포하는가 보세요. 여호와께서 그 앞에 지나시며 선포하십니다. 선포하되, 어, 뭐라고 합니까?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의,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하나님 스스로, 하나님을 보세요. 하나님 당신을 이렇게 알아달라는 겁니다. 이렇게 믿어달라는 거예요. 뭐랍니까? 여호와라, 여호와라. 여호와는요, 야훼. 야훼라는 말은 스스로 있다. 아무도 간섭하지 못한다. 또 여호와는 너와 함께 있는 하나님이다. 임마누엘을, 어, 의미를 포함시키고 놓고 있음을 우리 앞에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라, 여호와라. 그리고 여호와가 어떻습니까? 자비롭습니다. 은혜롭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신다고 마, 말씀합니다. 노하기를 더디하시지 노를 안 하신다는 게 아닙니다. 마지막 심판이 있습니다. 그래서 노하기를 더디하고 지금도 기다리고 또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다. 이렇게 하나님 당신을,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면서 하나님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칠 절입니다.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시리라. 자, 인자를, 인자와 그 다음에 그러나 벌, 벌을, 벌을 내리시, 벌을 면제하지 아니하시고, 벌을 면제하지 않는답니다. 그래서 인자, 벌, 이게 이제 대조돼서 나오고, 용서, 용서와 보응, 이게 보응이죠. 용서와, 용서와 보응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인자와 벌을 면제, 동시에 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아버지의 악행을 삼, 사대까지 자손 삼, 사대까지 보응하겠다는 겁니다. 그게요, 삼, 사대까지 이, 이건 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않으면 이런 저주가 내려가게 되는 것이죠. 팔 절입니다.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이르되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함께 해달라는 겁니다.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니이다. 우리의 죄, 악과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바로 이거거든요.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기업으로 삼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이 뜻을 안 아, 이제 에, 모세는 이런 기도를 하나님 앞에 지금 산에 꼭대기에 올라가서 하고 있습니다. 이러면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것을 하나님께 또다시 이야기하고 말하는 겁니다. 자, 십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언약을 세우리니 곧 내가 아직 온 땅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지 않은 이적을 너희 전체 백성 앞에 행할 것이라. 이적을 행하겠답니다. 내가 머무르는 나라 백성이 다 여호와의 행하심을 보리니 내가 너를 위하여 행할 일을 일이 두려운 것임이니라. 이렇게 주님이 이적을 보여주시겠다고 어, 말씀을 하죠. 자, 이제 우리 그 삼십삼 장에 보면 모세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에게 보여달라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이어진 말씀이 삼십사 장이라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고 지금 보셔야 됩니다. 십일 절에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것을 삼가 지키라. 보라 내가 네 앞에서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리니, 가나안 본토백이들 그것들을 쫓아내리니. 그래서 원래 이게 무슨 뜻이냐, 우리 본래는 우리가 죄악된 존재들입니다. 이 모든 죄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쫓아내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의를 갖다 넣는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땅을 정복하는 것은. 자, 십이 절에 너는 스스로 삼가 네게 들어가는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고. 자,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땅의 주민과 언약 세우면 안 돼. 하나님과 언약을 세워야지. 그것이 너희에게 뭐가 됩니까? 올무가 됩니다. 여러분, 이 세상과 언약을 하면 올무가 되는 것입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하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도리어 그들의 제단을 헐고 도리어 그들의 제단을 헐고 그들의 주상을 깨뜨리고, 주상은 우상입니다. 우상을 깨뜨리고 그들의 아세라상을 찍을지어다. 그들과 언약 맺지 말라는 거예요. 우상 숭배하는 거 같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떠나서 뭘 생각하는 거 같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먼저 철저하게 구별되고 거룩되기를 이제 말씀을 해 주십니다. 십사 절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 질투라 질투라 여호와는 질투라. 하나님은 질투랍니다. 하나님 질투하십니다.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이니라. 야, 우리 하나님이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요 질투하십니다. 질투. 그래, 하나님만 사랑해야 돼요 우리가. 십오 절 너는 삼가 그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지니, 은, 주민과 언약을 세운다는 우상 숭배하는 거 말합니다. 이는 그들이 모든 신을 음란하게 섬기며 그들에게 신들에게 그들의 신들에게 제물을 드리고 너를 청하면 내가 그 제물을 먹을까 함이라. 같이 우상 숭배하는 데 같이 동참할까 봐 같이 그들과 융합되지 말아라. 하나님만 섬기는 나라가 되라 그럽니다. 할렐루야. 십육 절에 또 내가, 네가 그들의 딸들을 네 아들들의 아내로 삼음으로 그들의 딸들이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며 네 아들에게 그들의 신을 음란하게 섬기게 할까 함이라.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고 또 그, 그 신들을 섬길까봐 그들과 이제 서로 언약을 맺지 말아라 이렇게 합니다. 십칠 절 너는 신상을 부어 만들지 말지니라. 이게 다 같은 말입니다. 예? 하나님만 섬기라는 거. 신상을 부어 만들지 말고 십칠 절에 십팔 절 너는 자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세 가지 절기입니다. 무교절. 무교절을 지키라는 이 유월절이죠. 여러분 유월절 우리 앞에서 봤습니다. 이 아빕월이라면은 아빕월 그 절기 일월입니다. 일월 걸지 일 해 동안 무교병을 먹어라. 유월절을 지키고 무교병을 먹어라. 유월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아빕월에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여러분 유월절은요 피 바른 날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믿어라. 십자가를 믿어라. 그 말입니다. 자, 우리도 이 삼 대 절기가 지금 나오는데 삼 대 절기를요 동시에 믿어야 돼. 동시에 늘 믿어야 돼. 늘 이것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래서 유월, 유월절 생각하세요. 무교절. 두 번째로 어, 이제 그러면서 말합니다. 첫, 모든 첫 태생은 다 내 것이며 내 가축의 모든 처음 난 수컷인 소와 양도 다 그러하냐. 자, 처음 난 첫 태생은요, 모든 첫 태생은 다 내 것이며, 이 말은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인 줄 알고 그렇게 유월절을 지켜요. 왜? 유월절 안 지키면 다 죽거든요. 응? 근데 유월절에 우리가 새 생명을 얻었으니까, 예수님의 보혈로 새 생명을 얻었으니까 이제 모든 것의 첫 태생은 다 내 것이라는 거예요. 모두가 다 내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나귀의 새끼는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나귀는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뭐 이렇게 상세하게 우리가 알 수 없지만 나귀를 드리지 말고 어린 양으로 대속하고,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그 목을 꺾을 것이며 내 아들 중 장자는 다 대속할 것이며 빈손으로 내 얼굴을 보이지 말라 하면서 이 첫 것을 하나님께 드릴 것을 이제 유월절 다음에 말씀했습니다. 유월절 날 첫 것만 드리거든. 응? 그래서 어린 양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날이다. 두 번째로 어, 이십일 절입니다. 너는 엿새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에 쉴지니 밭갈 때에 그, 에, 때, 때나 거둘 때에도 쉴지며 일곱째 날 쉬라는 거예요. 안식일 지켜라. 이런 것들을 이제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절기입니다. 칠칠절. 칠칠절. 칠칠이 사십구지요. 칠칠절 곧 맥추절 초실절을 지키고 맥추절의 초실절을 지키고 세 마리는 수장절을 지키라. 이거 동시에 말했습니다. 칠칠절과 수장절. 예? 칠칠절과 수장절. 여기 이제, 이제, 그 이제 거리가 있습니다만은 이제 동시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칠칠절은 맥추절이고요. 수장절은 요즘 말하는 추수감사주일인데 이거를 갖다 지키래요. 예? 맥추절. 그래서 맥추절은 칠칠절은 오순절입니다. 칠칠이 사십구, 오십일 아닙니까? 예, 그래서 수장절은 뭐냐? 수장절은 들에 나가서 초막을 짓고 그 안에 거합니다. 예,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뭔가 하면 유월절을 통과하고 성령 받고 그 다음에 주님과 함께, 예, 사는 걸 말합니다. 수장절. 예, 그걸요 삼 대 절기로 우리는 평소에 늘 지켜야 됩니다. 늘 해야 됩니다. 나는 주님의 십자가 보혈로 구원을 받았다. 그래서 내 안에는 생수의 강이 넘쳐나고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 이것을 매일매일 매일매일 우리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감사하고 감격으로 살아야 된다. 이것을 지금 이제 그 율법을 주시면서 두 번째 돌판을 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입니다. 자, 삼십, 이십삼 절 너희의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보일지니라. 남자는요 매년 세 번씩 하나님 앞에 보여야 된다. 모든 남자는 그렇게 해야 된다. 아, 그런 규례를 줍니다. 내 이방 나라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고 내 지경을 넓히리니 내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네 하나님을 뵈려고 올 때에 아무도 네 땅을 탐내지 못하리라. 에, 하나님이 다 쫓아내주겠다. 그렇게 말하면서 이십오 절에 너는 내, 네 제물의 피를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말며 유월절 제물을 아침까지 두지 마라. 야, 똑같은 거죠. 우리 출애굽할 때도 이 일이 있었습니다. 에, 그래서 피를 유교병, 유교병 소파우다를 넣은 겁니다. 무교절을 지켜야 된다. 늘 무교병을 먹어야 된다 하는 거 말합니다. 삼, 이십육 절 내 토지 소산에 처음 익은 것을 가져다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리지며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어, 그래서 처음 난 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이게 이렇게 하나님 앞에 정성껏 드리는 거예요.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어, 삼지 말아라. 그렇게 말하면서 어, 이제 에, 그, 그 처음 난 것은 하나님의 것으로 돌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말들을 기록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록 안 하면 자꾸 잊어먹거든요. 기록하라. 내가 이 말, 말들의 뜻대로 너는 너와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웠음이라 하시니라. 이십팔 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와와 함께 사십 일 사십 야를 거기 있으면서, 야 대단하죠. 두 번째 돌, 두, 두 번째 돌판 받을 때도, 두 번째, 어, 저, 세 번째 산에 올라가 가지고 돌판을 받을 때도요, 어, 사십 일 사십 야를 거기 있었거든요. 대단합니다. 지금 모세가 두 번이나 사십 일 사십 야를 있으면서 어떻게 합니까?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며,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사십 일의 금식, 완전히 단식입니다. 단식. 잘못하면 죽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그 판에 기록하셨더라. 참 하나님과의 만남이 이렇게 모든 시험을 다 피하고도 그 하나님과의 만남이 더 귀하고 더 소중하기 때문에 생명 바쳐 이렇게 만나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 모세가 그 증거 두 판을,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산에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가 뭐 어떻게 합니까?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합니다. 여러분 모세의 얼굴에 광채가 났지만은 자기는 몰랐어요. 그런데 옆에 사람은 아는 거죠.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에 모세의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가기를 두려워하더니 모세가 그를, 어, 그들을 부르며 아론과 회중의 모든 어른이 모세에게로 오고 모세가 그들과 함께 말하니 그 후에야 온 이스라엘 자손이 가까이 오는지라. 모세가 여호와의 시내 산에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을 그들에게 다 명령하고 모세가 그들의 말하기를 마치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어, 말하기를 마치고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리는, 가렸습니다. 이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다는 이, 이 표현이 이제 성경 디모데 고린도후서 삼 장에 나타납니다. 수건으로 얼굴을 가렸단 말이 무슨 말인가? 수건으로 얼굴을 가린 것은요, 이 광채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없어질 광채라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칠 절 삼 장, 그 고린도후서 삼 장 칠 절 이하를 어, 좀 읽겠습니다. 돌에 새긴, 어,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의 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이, 얼굴에 없어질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영의 직분을 더욱, 영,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어, 정죄의 직분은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이? 이제 없어질 이 율법도 영광이 있어가지고 막 이렇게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수건으로 가리고 이랬는데 의의, 의로 구원함을 받은 이건 얼마나 더 영광된 거냐, 이렇게 지금 설명을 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십 절에 영광되었던 것이 더 영광으로 말미암아 이, 이에 영광될 것이니라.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아서 전 길이 있을 것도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 십이 절입니다. 고린도 전 후서 삼 장 십이 절 우리가 이같이 소망이 있으므로 담대하게 말하노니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이. 보세요. 왜 수건을 썼느냐? 신약 성경 말하기를 없어질 영광이기 때문에 수건을 썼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 구약을 읽을 때에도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없어질 영광, 없어질 영광을 이제 수건을 쓰고 있으니까 영광이 안 보이는 거예요. 율법에는 영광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성경을 보면서 영광이 안 보이는 성경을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수건이 벗겨진다는 말은 다시 예수님을 통해서 영광이 우리에게 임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 영광이 보이고 영광을 드러내고, 어, 우리가 잘 모르고 있지만은요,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빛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에게 괜히 관심이 많습니다. 예?
그래서 기독교를 개독교로 하고 뭐 이거 관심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관심 없어 보세요. 무슨 뭐 그런 말 붙이겠습니까? 어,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수건으로 영광을 가렸다는 것은 어, 이런 의미입니다. 어, 그래서 어, 우리가 십, 어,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에 우리가 다 수건으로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며 그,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은 어, 으니라 그랬습니다. 자, 이게 이제 우리가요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이제는 본다고 그렇게 말씀을 한 거예요. 우리는 수건을 가릴 필요 없습니다. 왜? 없어질 영광이 아니기 때문에. 모세는 왜 영, 수건을 가렸느냐? 없어질 영광이기 때문에 수건을 가렸다. 이렇게 에, 성경은 신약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자, 삼십오 절입니다. 어, 이제 자손에게 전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의 광채를 보므로 모세가 어, 여호와께 말하러 들어갈 때까지 다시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그래서 모세는 어, 없어질 이 영광을 수건으로 어, 가렸습니다. 삼십사 절 안 읽었나요? 그러나 모세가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함께 말할 때에, 어, 때에는 나오기까지 수건을 벗고 있다가 나와서는 그 명령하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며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에 광채를 보므로 모세가 여호와께 말하러 들어갈 때까지 다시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이 광채는 없어질 광채였기 때문에 이렇게 수건으로 가렸습니다. 자, 이제 우리 삼십사 장 다시 돌판을 새겨주시는데 돌판 새겨주러 올라갔을 때 하나님은요, 하나님 자기 계시를 합니다. 나는 인자가 영원하고 길이 참는 그런 하나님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고 계시고, 그리고 삼 대 절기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면서 우리는 늘 유월절 보혈 안에 있어야 되고 칠칠절 성령 충만 안에 있으며 수장절 임마누엘의 축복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한다는 이 믿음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라 라고 우리 그 돌판을 다시 새겨주면서 저희들에게 말씀하시고, 모세의 얼굴에 광채가 났는데 이제 내려와서 보니까 사람들이 광채가 났는데 그 광채를 얼굴에 수건을 가렸다. 이것은 없어질 영광이기 때문에. 그런데 저와 여러분에게 임한 이 영광은요, 없어지지 않고 영원합니다. 하나님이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영광을 가지고 이 땅을 밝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